생활성가의 기쁨을
발견해요. 랄랄라.
네, 다섯 번째 곡으로 선정한 곡은 그대와 모든 이를
네.
와우.
위하여 백이십사 번에 있는 곡을 어, 우선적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.
네. 네.
저 오랜만에 성가 연습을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부른 노래만 불렀으니까 아는 노래만 불렀는데 이번에는 다 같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음 하나하나를 해석해가면서 따라가는 재미도 있고.
네. 네.
네.
맞아요.
Pro vobis et pro multis라고 되어 있어요. 네, 아, 그대 vobis, 예, 그대, 네, 여러분, 예, multis, 예, 모든 것 이렇게 해서 예, 위하여 예, 이렇게 다 써 있는 말을 그대로 다시 한번 하는 것뿐이에요.
와우. 앞으로 아, 여, 오. 오. 아.
<laughs> 예, 어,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 아주 그 좋은 말씀이 김수환 추기경님, 고 김수환 추기경님 추모곡으로
맞아요.
오.
작곡된 곡이고요. 연형우라는 분께서 작곡을 하셨는데 어, 나는 주님께 노래하리라 책에 김수환 추기경님 추모곡 앨범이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마
아,
아.
연형우라는 작곡가님의 노래가 몇 곡이 더 있는데 다 라틴어 부제가 달려 있어요.
그렇구나.
그러니까 다 그 앨범인 것 같아요.
와. 네.
아마 이런 기념 사업을 할 때 아마 이런 곡을 만들어 주시는 일에 참여하셨던 분, 분인 것 같습니다.
어.
뭐 그 정도까지.
그 그래서 그런지 가사가 아주 정말 서로 사랑하고 전 세계인을
네. 그렇죠.
음.
누가 들어도 좋은 말.
사랑하고 이렇게. 그러니까요.
네. 어디나 적용될 수 있는.
그리고 또 반성하게 되는 또 그런 가사인 것 같아요.
음.
내가 남을 사랑을 했었나, 내가 가난한 이를 돌아봤었나. 왜 그렇게 쳐다보시죠?
야.
아, 기특, 너무 기특해서요.
<laughs> 아, 이 노래 한 곡에 이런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우리 또 예.
<laughs>
그렇죠.
어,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 저희가 오늘 처음 음, 배워본 곡이고요. 어, 함께 이제 해봤는데 가사 안에 어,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는 하느님의 사랑으로 전 세계와 모든 이를 사랑하며 또 그 사랑의 끈으로 또 모든 이를 대할 것입니다.
네.
서로의 밥이 되어 줍시다. 뭐 이런 우리
맞아요.
아.
추기경님의 말씀이 또 생각이 나는
네.
음.
아주 또 귀한 가사를 가지고 이렇게 작곡을 해주셨네요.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 새롭게 배워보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하느님의 사랑으로 전 세계 모든 이를 사랑하며 그 사랑의 끈으로 온 인류를 일치시킬 때에 참다운 것입니다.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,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 그가 바라고 원한 대로 서로가 서로의 밥이 돼줄 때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끝없이 솟아날 것입니다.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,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, 그가 바라고 원한 대로 서로가 서로의 밥이 돼줄 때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끝없이 솟아날 것입니다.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, 그대와 모든 이를 위하여. 주님 하느님 나의
주 안에서 지내온 시간들.
눈물 자국 따라 걸어간다. 그치지 않는.